저번 시간에 유전 우성 열성 관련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한번 했는데 질문이 하나 들어와서 그거에 대한 심화 과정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손성진님이 릴잔틱 같은 경우는 에이엘인가요? 라고 말씀드렸는, 말씀해 주셨는데 에이엘이 아니라 이거는 또 모프에 관해서 살짝 알고 넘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편집 이런 건 할 줄 몰라서 일단 컴퓨터에다 띄워놨거든요. 일단 중요한 거는 저희가 뭐 자주 보는 거죠. Tricolor, 트이칼이라고 하죠 보통. 그리고 어, bicolor도 자주 보이고, 일단 제일 중요한 거는 얘네 둘인데 이 tricolor 할리퀸이랑 extreme 할리퀸. 뭐 근데 얘네들은 tricolor는 색깔이 세 개입니다. 세 개가 색깔이 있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는 베이스가 까만색, 그리고 레터럴이 이런 주황색, 갈색 이런 색이고 그 위에 화이트가 올라와 있죠. 이런 식으로 색깔이 세 개예요. 그리고 화이트는 애들에 따라 다른데 등에 이렇게 쫙 화이트가 꽉 차 있고 옆구리도 무슨 벽처럼 이렇게 있고 이런 애들, 그런 고퀄인 애들이 딱 봤을 때 이거가 tri구나 하기 쉽거든요. 그래서 사진을 하나 준비해 놨습니다. 이거는 구글에서 제가 주워온 사진인데 얘 같은 경우는 지금 베이스, 베이스는 이 꼬리 밑에 색깔 보시면 돼요. 요, 요, 여기 색깔. 이게 베이스 색깔이거든요. 여기는 어떠한 색깔도 들어가지 않아요. creamsicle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따 보여드릴 텐데 베이스 색깔은 이 꼬리 밑에 한 요쯤 보시면 돼요. 요쯤. 여기가 하얗게 차 있을 때도 있거든요. 그럼 진짜 꼬리 바로 밑에 시작점 밑에 보시면 베이스 색깔이고, 그게 까만색이, 얘는 기본이 몸 색깔이 까만 거예요. 근데 그 위에 주황색 이 레터럴이 완전 꽉 차 있죠. 레터럴이 꽉 차 있고, 그리고 그 위에 화이트가 올라온 겁니다. 이렇게 요 부분이 화이트죠 지금 흰색으로. 그리고 등도 레터럴 똑같은 색으로 밑에 있고 그 위에 화이트가 얹은 거예요. 그냥 흰색이 아니라. 그래서 여기가 약간 진한 주황색으로 보이죠. 여기 빈 부분이 베이스 색깔이 아니라. 그래서 화이트 있고 화이트 있고 레터럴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axanthic은 이 베이스 베이스 위주로 유전자가 들어가요. 그래서 몸이 새까맣고 채도가 없는 그런 흰색, 아 흰색이 아니라 회색, 까만색 약간 이런 느낌으로 보이는 거고, 그 위에 화이트는 또 보이죠. Axanthic은 화이트는 있죠. 근데 레터럴이 거의 없어요. 없다고 봐야 되는데 이거는 axanthic 특성상 색깔이 지워지면서 이렇게 색깔 있는 부위가 사라지는 것 같기도 하고, 이거는 뭐 유전자 분석을 하든가 아니면 뭐 검증을 해봐야겠죠 나중에.
여튼 axanthic은 베이스 까마지고 그리고 그 위에 화이트는 얹어진다 까지만 알면 되시고, 그리고 릴리는 딴 거 다 필요 없고 이 화이트에 유전이 됩니다. 요 화이트 부분 등이랑 옆구리에 유전이 많이 돼요. 그래서 팬텀도 지금 비슷한 거를 몇 마리 갖고 왔는데, 어 요거는 axanthic 릴리죠. 지금 보시면 레터럴 딱히 없고 화이트, 화이트, 등이랑 꼬리까지 화이트 쫙 있고 몸 새까맣고, 요거는 테리라는 분이 외국에서 샵하시는 분 같은데 그분 사진을 좀 퍼왔습니다. 구글에서 검색해서. 요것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몸에 채도가 없죠? 화이트는 진짜 완전 생, 생흰색이고, 요거는 뭐 할리퀸입니다. 그냥, 그냥 extreme 할리퀸인데 얘 보시면 얘 베이스 색깔 여기 보이시죠? 약간 붉은 듯한 약간 벽돌색 같은 색깔. 온몸에 베이스가 있고 화이트 없고 레터럴만. 등도 아, 레터럴 색이랑 비슷한 색인데 이게 원래 이게 옆구리랑 등이랑 좀 색깔이 다를 때가 있어요. 지금 화이트가 여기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긴 한 거예요. 근데 이 정도로 tri라고는 하진 않죠. 그냥 extreme 할리퀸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creamsicle인데 아까 베이스 색깔 볼 때 여기 뭐라 그랬죠? 여기 까맣죠 지금? 여기랑 여기 지금 까맣게 보이죠? 이 선 같은 거? Creamsicle은 되게 특이하게 이 베이스 색감이 몸에 이렇게 잘 안 드러나고 베이스 위에 노란색으로 한번 칠하고 그 위에 화이트가 얹어져요. 몸이 그냥 노란색으로 쫙 칠한 상태에서 그, 그리고 얘네는 특징이 여기 지금 핀 밑에 살짝 거뭇거뭇하게 보이죠? 요 라인을 리버스 핀이라 그러는데 리버스 핀이 엄청 확실하게 보이는 애도 있고 안 보이는 애도 있고 이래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베이스 살짝 보이고, 그리고 등에만 화이트가 좀 보이죠? 여기 흰, 흰색, 여기 흰색, 여기 이렇게 흰색들. 여튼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타이거. 타이거 너무 이뻐서 한번 넣어봤어요. 이것도 구글에서 퍼온 건데, 타이거는 옆구리랑 등 경계 지금 핀 같은 게 잘 안 보이죠? 있긴 있어요. 핀 같은 게 있긴 있는데 안 보이고 등부터 옆구리까지 일자로 쫙 이어지는 거예요. 등 무늬가 호랑이처럼. 이런 애도 엄청 이쁩니다. 얘도 tri. 지금 얘 보시면은 화이트 장난 아니죠? 화이트 있고 등에도 화이트가 보이고 지금 레터럴 색으로 몸 여기도 덮여 있는 거예요. 안 보일 뿐 화이트로 덮여서. 그리고 베이스 색깔은 여기 까만색 보이시죠? 까맣고 여기도 빈 부분들 까맣죠?
그러니까 색깔이 세 개가 너무 확실하게 보이잖아요. 까만색, 주황색, 흰색. 일단 여기까지 하고 넘어갑시다. 그 다음에 아까 손성진님이 질문하셨던 거가 릴리 het, 아, lily axanthic은 그러면 에이엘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물어보셨는데, lily는 아까 뭐라 그랬죠? Lily는 white에 유전이 되고 axanthic은 base. 이게 강합니다. Base 유전이. 딴 데도 영향을 다 줘요. 얘는 white에도 영향을 주고 white가 막 좀 없어지기도 하고 이러거든요. 그리고 lateral이 안 보이고 없어지고. 근데 일단 base 까맣게 되니까 그게 제일 중요한 거, 그거거든요. 지금 axanthic한테는. 그러니까 지금 저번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엄마 아빠한테, 아빠 엄마한테 유전자를 한 줄씩 받아서 이게 이제 자식이 된다 그랬잖아요. 자식을, 자식의 몸에 이제 발현되는 유전자라 그랬잖아요. 근데 이거는 여기 이 라인이 눈을 담당하고, 뭐 여기 이 라인은 코를 담당하고, 여기 이 라인은 뭐 다리를 담당하고 막 이런 식이에요. 근데 아까 base랑 white 딴 거라 그랬죠? 그러니까 요 라인은 base를 담당하니까 여기가 axanthic 유전자가 들어갈 수 있고, 요 라인은 뭐 white, white 유전자가 들어가니까 lily가 될 수도 있고, 이러니까 정확한 위치는 모르겠죠. 얘가 말고 딴 데 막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이거가 막 수십 개가 있으니까요. 이런 염색체들이, 염색체 유전자 이런 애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결과적으로는 lily랑 axanthic 유전자를 따로 봐야 됩니다. 그래서 lily het axanthic이면 일단 lily에 해당하는 거 lily죠. het axanthic 뭐예요? 에이엔이잖아요. 근데 이게 N이 많으니까 헷갈릴까봐 이렇게 L이랑 A를 써놨습니다. 그리고 그냥 normal인데 het axanthic, lily에서는 normal이죠. 완전 생 normal이죠. Lily에 관해서는 얘는 lily 유전자가 아예 없으니까. lily가 없는 het axanthic이면 그냥 에이엔만 있고 앞에 lily에 해당하는 거는 없고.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조합을 해보냐면 여기서 L, A를 갖고 와서 자식한테 줄 수 있죠. 근데 여기서 하나, 이, 이 앞에 두 개에서 하나, 뒤에 두 개에서 하나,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L A, L A 갖고 그 다음에 L N, L N, 그리고 뒤에 걸로 N A, N N, 그리고 여기서도 N A, N N, 아, N A, N N, N A, N N, N A, N N, N A, N 뭐 됐죠? 그러니까 이거가 이제 여기가 엄마고 아빠라고 칠게요. 그러면 아빠 쪽에서 이거 하나를 줄 수 있고 요, 요것들 중에 하나, 이것들 중에 하나를 줄 수 있고 엄마 쪽에선 요것들 중에 하나를 줄 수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하나씩 갖고 오니까 <coughs> 하나씩 갖고 오니까 그러면은 네 가지랑 네 가지가 만나요. 그럼 사, 이거 확률 계산 같은 거 하면은 경우의 수가 몇 개예요? 네 개, 네 개니까 열여섯 개예요. 그래서 써놨죠. 굉장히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서 보셨을 때 엘에이랑 엔에이가 만났어요. 그럼 엘에이 여기 있죠? 엔에이 있죠? 그러니까 요거랑 얘 첫 번째 것들이 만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이거 유전자 받은 애가 있겠죠? 그리고 그런 식으로 얘랑 두 번째 거, 얘랑 세 번째 거, 얘랑 네 번째 거 해서 첫 줄, 두 번째 거, 두 번째랑 첫 번째, 두 번째랑 두 번째, 두 번째랑 세 번째, 두 번째, 네 번째 해서 두 번째 줄. 이런 식으로 해서 조합을 다 써보는 겁니다. 열, 총해서 열여섯 개가 나와요. 경우의 수가. 그래서 제가 체크해 놓은 거는 일단 유전자 발현된 애들. 근데 지금 아까 릴리 het axanthic이죠? 그러면 릴리 유전자는 얘랑 A랑 만났을 때랑 얘랑 뒤에 거랑 만났을 때 경우, 그러니까 L 들어가는 애들은 첫 번째, 두 번째 줄이죠. 그러니까 여기 지금 여기서 열여섯 개에서 위에 여덟 개는 다 릴리예요. 전부 릴리입니다. L이 다 들어가니까. 릴리는 우성이라 하나만 있어도 되죠. 근데 axanthic은 지금 여기 뒤에서 A를 갖고 있던 애, 그냥 릴리 말고 axanthic만 있는 건 여기 엔에이, 이건 세 번째였죠. 그럼 세 번째 줄 엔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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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엔에이 다 들어가 있죠. 그럼 여기서 axanthic이 나올 수 있죠. 여기 엄마한테서 하나, 아빠한테서 하나 받은 애들은 여기 둘밖에 안 됩니다. 지금 릴리가 아닌 애들 중에 지금 여덟 개 케이스 중에 두 개밖에 없죠. 그러니까 팔분의 일, 아, 팔분의 이 해서 이십오 퍼센트 확률로 나옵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het도 있고, 여기 het 네, 네 경우 있고, 나머지 두 개는 생노멀이죠. 완전 생노멀. 얘네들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여섯 개 케이스 중에 네 개가 지금 het, het axanthic이니까 육분의 사는 육십육 퍼센트죠. 이렇게 해서 육십육 퍼센트 het axanthic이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normal끼리 붙여도 상관없습니다. 아니, normal끼리가 아니라 그냥 에이엔끼리 붙였을 때랑 똑같아요. 얘도 똑같이 나옵니다. 여기랑. 이게 보면 별게 없어요. 릴리랑 이거 het axanthic 이런 거 신경 안 쓰고 릴리랑 normal이랑 붙였을 때 릴리가 몇 퍼센트 나오죠? 오십 퍼센트 나오죠. 그래서 전체에서 오십 퍼센트 릴리죠 일단. 그리고 het axanthic, het axanthic 붙였을 때 어떻게 나와요? 얘랑 똑같이 나와요. 밑에 거랑. 근데 여기에 릴리만 추가된 게 오십 퍼센트 더 있는 거예요. 똑같은 애가. 이게 그냥 생각을 좀 깊게 하다 보면, 깊게 한다기보다 한번 해보면 아, 그렇게 맞춰줄 수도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게 처음엔 한번 해봐야 됩니다. 몰라요. 이거 엄청 복잡해요. 그래서 일단 결국에 그럼 확률이 어떻게 되냐, 릴리 리잔틱이죠. 릴리 axanthic, 릴리 axanthic, 이거는 십육분의 이, 이거 팔분의 이, 팔분의 일 확률로 나옵니다. 십이 점 오 퍼센트. 상당히 희박하죠? <laughs> 그리고 axanthic까지 포함하면 axanthic은 그냥 axanthic도 십이 점 오 퍼센트 똑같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머지는 다 het입니다. 릴리든 normal이든, 릴리가 아닌 애들이든 normal이라기보다 얘네 중에서도 십육분의 지금 몇 마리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여덟 마리죠. 전체에서는 오십 퍼센트긴 한데 여기서 얘네 빠지잖아요. 그 발현된 애들 axanthic, axanthic, 릴리, 릴리, 리, 리잔틱, 리잔틱 얘네 네 마리는 빠지죠. 그럼 십이분의 팔이네요. 몇입니까? 삼분의 이죠. 육십육 퍼센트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 지금 반은 릴리가 있으니까 그럼 릴리만 릴리끼리 해보고 얘는 얘끼리 해보고 뭐 똑같아요. 어차피 둘 다 육십육 퍼센트예요. 저번에 육십육 퍼센트에 대해서 질문해 주신 분이 있는데 육십육 퍼센트는 얘네끼리 만약에 육십육 퍼센트끼리 막 붙인다고 쳐봐요. 그럼 아니다, 그냥 axanthic이랑 붙인다고 쳐볼게요. axanthic이랑. 그러면 막 애를 막 낳았어요. 근데 그 중에 뭐 열 마리를 낳았는데 그 중에 육십육 퍼센트, 육 점 육 마리가 axanthic이 나온다. 이 소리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해당 육십육 퍼센트 해당하는 개체 있죠. 여기서는 얘네 중에 하나죠. 요, 요 얘네 중에 하나인데 얘네 중에 하나가 이렇게 와서 여기서 붙였어요. 근데 얘네가 생 노멀이거나 완전 생 노멀이거나 아니면 het axanthic일 확률이 육십육 퍼센트인 거예요. 얘랑 붙였을 때 육십육 퍼센트로 애들이 나온다가 아니라 그냥 완전 노멀이거나 아니면 het 유전자를 들고 있거나의 확률인 거예요. 얘가 het axanthic이거나 아예 생 노멀이거나의 확률. <clears throat> 그게 육십육 퍼센트입니다. 그래서 이거 진짜 도박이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육십육 퍼센트 확률로 애기들이 그냥 axanthic이 나온다 이러면은 붙이죠. 그건 도박이 아니죠. 그냥 확률이 낮을 뿐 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아예 생 노멀일 확률이 그러면은 여기서 따지면 삼십삼 퍼센트로 아예 생 노멀이잖아요. 그냥 아무것도 아닌 해당 유전자를 들고 있지 않은 애가 나오니까 삼십삼 퍼센트도 그러면은 도박이죠. 그래서 het끼리 붙이지 마시고 한쪽은 axanthic이랑, axanthic이랑 붙이시라 한 이유가 그거예요.